보성군 소식입니다. 보성군은 지난 7일부터 15일까지 12개 읍면을 순회하며 군민과 가깝게 소통하는 찾아가는 군민과의 대화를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이번 군민과의 대화는 보성 예술가들의 식전 공연으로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해 편안한 분위기를 이끌었고, 김철우 군수가 다시 뛰는 보성 365의 비전을 영상으로 설명하면서 군정 전반을 군민들과 깊이 있게 공유하는 등 세심한 준비가 돋보였습니다. 보성군은 주민들의 건의사항을 단계별로 수렴했으며 담당 부서의 현장 확인과 충분한 검토 과정을 거쳐 건의자에게 조치 계획을 답변하고 군정에 적극 반영할 계획입니다. 김철우 보성군수는 군민과의 대화에 함께 해주신 모든 국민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며 중단 없는 보성 발전을 위해 끈기 있게 노력하고 어떠한 일도 포기하지 않겠다고 전해 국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